오, 끝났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저희는 <laughs> 오늘 레저를 하려고 지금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가기도 전에 모든 힘이 다 빠졌어요. 왜냐하면 오빠 때문이죠. 오빠가 이번 주말에 스탠드업 패들보드랑 골프를 두 개를 다 하고 싶대요. 근데 이 모든 거를 모두 토요일에 하고 일요일에 쉬고 싶대요. 그래서 그거를 다 지금 짐을 싸고 나오느라고 지금 저는 힘이 다 빠진 상태예요. 짐을 보여드릴게요. 요거가 지금 스탠드 패들보드 요거랑 하나, 두 개. 이게 진짜 무겁거든요. 이거랑 여기 골프채 두 개랑 요거는 비치 타월이랑 여기는 뭐 wetsuit 있는 옷들이랑 간식이랑. 아, 저 지금 짐 엄청 많아요. 아, 지금 얘는 패들보드 가방이고 오빠가 한 번에 몇 가지를 하는 걸 좋아해갖고 지금 골프 가방도 들어야 되고 얘도 어?
골프 가방은 냅둬. 골프 가방 냅둬.
그러기는 너무 짐이 많아요. 일단 빨리 차로 갖다 넘길게요. 안녕. 만족하세요? 만족한대요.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이따가 일로 스탠드업 패들보드 하러 올 거예요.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근데 사람이 별로 없다, 오빠 오늘?
모르지.
가봐야 맞겠다?
여기는 원래 별로 없어.
그렇대요. 날씨가 완전 구름이 한 점 없는 날씨는 아니지만 구름이 저기 한 점 있네요. 차를 이렇게 꽁꽁 싸매고 항상 나가야 해요. 왜냐하면 캘리포니아 햇빛은 너무 세거든요. 짜잔. 강렬한 태양. 갑시다.
오늘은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드는 날이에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짜잔. 여기가 저희가 연습하러 다니는 골프장 겸 코스 볼 수 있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약간 시설은 되게 후졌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저희도 이번 달에 일로 옮겼어요. 여기가 이렇게 하루에 200개씩 공 칠 수 있고 맨날 맨날 칠 수 있고, 근데 한 달에 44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근데 한 명 것만 끊어서 둘이서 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둘이서 44불로 한 사람당 100개씩 저희 나눠서 공 치고 있고요. 근데 집이랑 좀 멀어요. 집에서 한 2, 30분 가야 돼가지고 그게 제일 큰 단점이긴 한데 엄청 잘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퍼팅 연습하는 곳이에요. 근데 저희는 퍼팅 연습은 안 하고 맨날 냅다 치는 것만. 아직 둘 다 초보여가지고 언제 초보를 벗어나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라운딩 하는 곳이에요. 저기 이렇게 쭉 가면은 라운딩 할 수 있고 여기가 9홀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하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반나절 만에 다 칠 수 있고. 와, 미쳤다. 오빠 뒤에. 코요테. 자연과 함께하는 샌디에고. 한국은 여기서 자동으로 슉 하고 올라오는데 여긴 그럴 게 없어서 일자로 세워두고 하나씩 이렇게 내리면서 연습을 합니다. 드디어 남편 공이 2개가 남았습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어요, 저? 아니다, 집이 아니지. 또 패들보드 하러 가야 돼요. 아이고. 남편은 저 모자를 왜 쓰고 있냐면 지금 탈까봐.
쓰고 있는 거고. 아, 진짜 마지막 봉이에요. 안녕. 이제 가보. 여기 제가 좋아하는 스팟이에요. 왜냐하면
근데 우리가 예전에 그 저기 했던 거기 맞나?
저기 했던 거기가 뭐냐? <laughs> 무슨 엄마세요?
아, 맨 처음에 그 피크닉 왔던데.
응.
맨 처음에 피크닉 왔던데 여기 아니야?
아.
여길걸 맞아. 왜 E가 들어가 있지?
내 이름은 GCU가 아닌데 지수인데 JISU.
EI 튜터도 GCU라고 하잖아.
아니야. 아니, 부를 땐 지수라고 부르는데 <laughs> 맨날 스펠링 보낼 때는
근데 스펠링은 SIU라고 하잖아. 그렇게 들리나? 우리가 한국말로.
지금 햇빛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이거 쓰고 패들보드를 탈 겁니다. 귀엽지요? 이제 패들보드 안에 바람을 넣을 거예요. 저희 패들보드는 바디글로브 패들보드고, 그래, 저기다가 놓고 하자. 띠용.
저거
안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동으로 펌프 넣을 수 있고 손펌프로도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손펌프로 넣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빨라요. 자동으로 넣는 건 좀 오래 걸려요. 하나는 손으로 바람 넣을 것 같고 하나는 차 안에 시가잭으로 해가지고 지금 오빠가 뒤에서 바람을 넣고 있어요. 이렇게 딱 꽂고, 오, 점점 진짜 지금 시작한 지 1분 됐나? 벌써 이만큼 됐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다 된 것 같아도 조금 오래 해야 돼요. 얘가 되게 딱딱해요. 그냥 튜브 재질은 아니고 저도 몰라요, 뭔지. 그리고 자동으로 하고 있는 애는 아까부터 했는데 손으로 하는 것보다 되게 느려요. 점점 알아서 되고 있고 열심히 하는 그의 모습.
얘가 여기 초록색으로.
얘도 손펌프로 하는 것도 이거 압력 보여주는데 이게 초록색으로 가면은 이제 얘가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다 됐어요. 슝. 그리고 여기에 이런 고무줄 같은 게 있는데 저희는 아이스박스 가져갈 때는 여기다 아이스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먹으려고 아이스박스 여기다 넣어가지고 가고, 아니면은 신발 같은 거 여기다 그냥 슝 넣어서 가기도 하고, 거의 먹을 거 넣는 창고. 근데 오늘은 뭐 그렇게 많이 가져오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노도 조립을 다 했어요. 여기가 키에 맞춰서 조립할 수 있게 이렇게 있어서 노도 조립했고, 얘는 leash라고 하는 건데 서핑할 때도 하는 거고, 이 보드랑 내 몸을 연결시켜주는 거, 요거는 발목에다가 이렇게 감싸면 되는 거고, 이거를 자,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제 가보자. <laughs> 저기 귀여운 백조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그럼 저기 만에 가자, 만. 저기는 물이 잔잔할 거야.
붕은 멀리 멀리 떠나고. 얘 온다. 됐다 이제.
지금 가만히 있으면 저길로 달라붙어요. 어쩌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호텔 해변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리조트, 이게 그럼 파라다이스 포인트인가?
어, 집들이 다 똑같아.
근데 파라다이스 포인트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모르겠어.
<laughs> 어딘지 저희도 모르겠어요.
핸드폰 켜서 지도 보면 돼. 그 여기 그대로 있지 그래.
그건 나도 알아. 부러지면 어떡하지?
안 부러져.
저렇게 저희는 1인용 요트니까 저렇게 닻을 내리고 <laughs> 저기 앉아서 간식을 한번 먹도록 할게요. 뭐라고?
셀프 다.
셀프 닷이야 이거. 이렇게 바닥에 딱 닷을 꽂고 있을게요. 저기까지 갈게요.
뭘?
나 이거 후진 주차해야겠다. <laughs> 띠리리리리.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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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좋아, 좋아, 좋아.
주차 완료.
이지도 않.
그러니까 오빠 이거 찍어줘, 내게 여는 거. 아? 난 안 찍어도 돼. 얘.
아, 계속 찍고 있었네. 안 껐어.
아, 그래? 아니, 몇 번을 묶은 거야?
자기가 묶어놓고.
안 돼요, 이거 근데.
내가
그리고 안에 사과 주스 있어요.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이렇게 먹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사과 주스. 으이차. 그리고 또 사과 주스. 슉. 그리고 아이고, 맛있는 게 단 하나도 없네. 집에 가서 저 오늘 지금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요.
자,
칼칼한 김치찌개.
이거 찍으면서 지금 말하는 거야?
이제 이거 간식 먹으면서 좀 쉴게요. 안녕. 안녕 해줘. 간식 먹고 자는 남편.
아,
아.
예전에 캠핑할 때 샤워하기 귀찮으면 이거 <laughs> 가지고 와서 그냥 밑에 내려가서 몸 대강 물로 닦고 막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 올라가서 집에 가서 진짜 아, 진짜 짜증나는데 귀찮고.